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. 양찾기를 열어주고요. 마 올라가고 상 같이 올라가고요. 면포하고 중앙조 열고요. 상 가고요. 아, 옆으로 마 올라가고 음, 왕을 내리고요. 양차 합세 한번 갈까요? 아니면 살을 올릴 수 있고요. 근데 살을 올리면 여기 잡을 수 있죠. 포가 이렇게 차를 씌워도 이렇게 잡으니까. 근데 마가 잡으면 아, 이쪽까지 잡고 포랑 병 세 개인데 일단은 여기 병이요, 옆으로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하면 상한테 잡히죠. 그런 게 있습니다. 아, 차 피하라고 해서 피해주고 올리고요. 잡으면 제가 잡고 들어가죠. 옆으로 피하면 상이 차를 걸면서 장군 나오죠. 그 다음에 또 끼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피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 보이고, 근데 다시 오른쪽으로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피하려면 왼쪽인데, 아니면 잡으면 이제 제 차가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, 포가 와서 제 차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포가 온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. 그래서 잡으면은 제 차가 올라가고요. 옆으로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모르겠는데, 근데 옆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어요. 아, 그냥 포가 들어왔고요. 저는 그냥 여기 잡아주고, 아, 마로 마로 잡는다. 음, 살을 한번 올리고요. 이거는 여기 이제 잡겠다는 거죠. 포가 잡을 곳이 없으니까. 그래서 옆으로 하면 상으로 잡고요. 마가 잡을 때 차가 올라가고요. 차장 부르면은 사 내리고요. 마가 있어서 외통수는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포가 병을 잡을 수 있다 이거죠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아 근데 이거 잡으면요, 상이 여기 오면 차가 걸리네요. 차가 걸려서 못 잡고, 음, 그럼 이렇게 한번 하고요. 이젠 잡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차가 올라갔으니까요. 음, 어, 외통은 안 나오죠. 마 때문에. 사 이렇게 올리면 되고요. 근데 상이 올라와서 차를 쫓아낼 수 있겠네요. 음, 그런 점이 있고, 상이 올라오면요, 같이 이렇게 거는 것도 있겠어요. 어, 말을 달라. 음, 마가 피하면은, 마가 피하면 외통수죠. 그래서 여기를 잡으면서 잡는다. 그냥 말을 줄까요? 어, 그냥 말을 줄게요. 저는 여기 잡을게요. 마 잡으면요, 포가 넘으면서 포로 차를 걸 때 차가 한 칸 내려오면요, 양차가 걸리죠. 그리고 두 칸 내려오면요, 상으로 잡죠. 그러니까 차가 말을 못 잡아요. 지금 상황은 잡을 수가 없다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. 상이 나와서 제 차 거는 게 그게 조금 별로죠. 그 점이 별로고, 그죠? 차가 말을 못 잡죠. 잡으면은 넘어갈 때 포한테 차가 갈 곳이 없습니다. 내려오면 양차 걸리고요. 제자리로 오면 상한테 잡히고요. 못 잡는데 제가 볼 땐 상이 올라올 것 같아요. 상이 올라오면은 아, 잡네요. 일단 걸고 뭐 내려오면요 상한테 잡히고요. 한 칸 내려오면 여기 가면 양차 걸리죠. 그래서 말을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죠? 말을 잡았고요. 상이 올라올 것 같은데 아, 상 못 올라오죠. 지금 포 때문에요. 음, 계속 제가 착각을 하고 있었네요. 아, 포는 돌아오고요. 이제 잡은 데 상이 돌아가면 상이 말을 잡으니까 상이 돌아가진 않을 거고요. 마가 나오면 포로 잡고요. 점수는 비슷합니다. 지금 차가요. 말을 잡았어도 점수는 비슷한 상황입니다. 지금 한나라는요, 제가 볼 때 이 상이 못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좀 됐죠. 전 여기 잡고요. 상이 포 잡으면요 같이 포 잡고요. 병이 상을 잡으면요 상 잡고요. 이러면 상을 잡고요. 피하면 장군에 눌러서 상을 또 잡겠다고 할 수 있고요. 일단 이 차는 못 나오니까요. 다음 공격은 마 정도밖에 없는데 마가 나와서 어디 갈 곳이 없습니다. 그런 상황이고 음, 이렇게 끝이 납니다.
지금 상황은 옆으로 하면요, 잡으면서 마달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장군 부르고요. 어, 내리면은 이렇게 상 달라고 하면 상이 잡히죠. 그래서 올릴 텐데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죠. 달라고 할 수 있고, 그러면은 살을 올려서 지키는 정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럼 저는 포장 불러 가지고요. 만약에 뭐 살을 내리면은 이렇게 잡고요. 근데 보통 왕이 피하죠. 왕이 이쪽으로 피하면은 근데 장군에 올라올 때 차가 잡히죠. 아, 외통수네요. 음, 이거 사 내리는 거밖에 없네요. 그럼 여기 잡고, 아니면은 그냥 상 잡아도 되고요. 마가 침투를 못합니다. 지금 졸이 두 개 있어가지고 여기 올릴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대응 안 해줘도 되죠. 이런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많이 좋은 상황이고요. 기마 대 기마였습니다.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했고, 병들이요 흐트러져 가지고 여기 중앙병이 좀 위험하죠. 피하고 올렸고요. 여기에서 이제 잡으면요, 제가 올라가면서 달라고 하고요. 예를 들어 뭐 이렇게 하면은 차달라고 하면서 피할 때 이렇게 끼울 수 있죠. 마달라고요. 마가 뭐 내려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려가면은 여기를 또 잡고요. 그래서 여기를 잡으면 제 차가 올라가면요 무조건 좋은 상황이고요. 실전은 이렇게 됐는데 눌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 포로 잡으면요 상이 오면서 차를 걸잖아요. 마가 포를 걸고 이러면 포가 잡힐 수밖에 없으니까요. 차가 일단 피했어요. 그 다음에 장군은 막았고요. 어, 여기에서는 일단 마가 피하면요 외통수죠. 그래서 마가 움직일 수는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올리면요, 차가 잡으면은 걸었을 때요, 지금 포한테 차가 걸리니까 한 칸 내려오면은 이렇게 양차 걸리죠. 상한테 차, 상한테 차요.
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 상한테 그냥 잡히고요. 물론 이렇게 되면은 제 포도 잡히긴 하겠지만, 그래서 차가 말을 안 잡는 것도 괜찮은 수죠. 근데 잡았어요. 그리고 이렇게 교환하고요. 그 다음에 오고, 여기서 상이 포를 잡으면 저도 같이 잡고요. 상이 돌아갔을 때 이렇게 한번 할 수 있네요. 잡으면은, 근데 여기를 왕이 잡기는 부담이 되죠. 차장을 불렀을 때 마가 막아야 되는데 마까지 없어지고요. 아, 외통수네요. 상 때문에. 그래서 포를 안 지키고요. 같이 상이 갔습니다. 저는 포가요, 지금 잡혀도 바로 또 포가 하나 넘어올 수 있는데 상대방은 포가 잡히면 포가 바로 못 오죠. 그래서 상으로 잡는 걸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. 점수 차가 한 칠 점 정도 나는데 뭐 병이 이제 또 잡힐 위기죠. 병이 양옆으로 피해도요. 이쪽으로 가면 상으로 잡히고 이쪽으로 피한다고 해도 이번엔 차가 들어가 가지고 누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차 올라가서 뭐 면포 달라고 할 수도 있고, 형태상으로 제가 많이 좋은 상황이라 그냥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